안녕하세요, 김현학입니다. 요즘 진짜 요식업 쪽 일하시는 분들 손님도 없고, 손님도 없으니까 직원분들도 다 막 실직하시고 타임도 줄여서 페이도 많이 낮아지고, 다른 직종도 뭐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한 6년 정도 됐나? 회포차를 한번 운영을 해봤는데요. 그때 6년 전쯤에 동일본 대지진도 겪어보고, 세월호 침몰 때 국민 애도 기간 그것도 넘겨보고, 메르스 때 근데 결국 폐업을 했죠. 근데 그때 메르스랑은 지금은 좀 차원이 틀린 것 같아요. 그때 그래도 길거리 사람은 있었는데 요즘은 아예 보이지가 않죠. 먹자골목 같은데. 자영업자분들이든 어느 직종이든 간에 고민이 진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지금 백수된 지 한 달 좀 넘었는데요. 요식업 말고 다른 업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찰나에 이렇게 돼가지고 진퇴양난이죠. 나갈 수도 없고 후진할 수도 없고, 일자리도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. 한 집안의 가장이신 분들, 직원들이 좀 있으신 자영업자분들은 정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좀 확진자가 좀 줄어든 이 시점에서 지역 감염이 교회 쪽에서 빵빵 터지는데요. 그리고 제발 하지 말라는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예배 보거나 그런 게 옹기종기 모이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는데 초딩들도 아니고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. 그 신천지라는 그 집단들이 그냥 일반 교회에 침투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퍼지는 거지요. 교회 쪽에서도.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셔야 되는데 교회를 자꾸 믿으시는 어처구니 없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정부는 한 발씩 늦는 것 같아요. 다른 국가들은 서로 막 문을 걸어 잠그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코로나 숫자가 이제 줄어드는 이런 시점에서 <laughs> 지금에서야 걸어 잠근다는 게 진짜 어처구니 없죠. 일찍 일찍 했었으면은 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. 요즘은 좀 해외 유입자들도 많이 생겼다는데 아무튼 다들 힘내십시오. 죽게 하겠습니까?
지금 뭐 40대, 50대, 뭐 60대 큰 형님들은 지금보다 더 힘들었을 시절이 있었을 겁니다. 예, 그때를 생각하셔가지고 반드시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!